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이 코인이 커뮤니티 확장을 위해서 마케팅 비용 대신 진행하는 이 crypto 행사는 무엇일까요? 안 받으면 나만 바보 되는 이벤트고요. 암호화폐 처음 발행할 때 이 코인들의 문화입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버튼을 누르고 010-8459-8508번으로 정답을 전송해 주시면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진 요즘 퀴즈 마치셔서 커피 쿠폰 하나씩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요 며칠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조정장에 이런 이벤트 많이 참여하시고 오늘의 퀴즈 같은 이벤트도 많이 참여하시고 하면서 기다리셔야 조급함이 덜해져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퀴즈 이벤트 그리고 영상 뒤에 정리되어 있는 무자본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66%, 75%, 70%, 67%, 71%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조정장에서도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폴리메쉬 어제 코인니스 기사부터 정보가 나왔을 때 바로 진입가 말씀드렸는데요. 215원에서 225원, 비중 30%, 바이낸스가 노드 운영자 합류, 이런 호재는 텍스 솔라와처럼 바이낸스가 직접적으로 상승을 시키겠다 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호재인데요. 영상도 급히 찍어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수하자마자 말씀드렸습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를 여러분도 함께 보시면은 건방진 아발란체 요놈님은 하락장 현물 단타 들어갔다가 손실 보셨는데 그냥 다 복구해버렸네요. 감사합니다. 손실 보고 있었는데 실시간 정보 받고 진짜 원금 복구방 들어와서 원금 복구 다 했습니다. 이분 마이너스 81%였습니다. 이제 원금 복구 다 하셨고요. 들어오신 지 2주밖에 안 되셨습니다. 저도 손실 보다가 정보 받고 수익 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장이님도 이제는 오셔서 제가 현물 추천 말씀드리면은 묻고 따지지도 않고 매수를 하고 계십니다. 이런 장에서 어떻게 저런 수익을 내는지 신기하네요. 진짜 폴리메쉬 신의 한 수였음. 대박. 안전이 올라가서 더 좋았네요. 대박이네요. Good입니다. 이런 말씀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시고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여러분들도 수익 충분히 내실 수 있습니다. 저도 어제 폴리메쉬 비중 많이 넣어서 약 1.6억 원, 1억 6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요. 이런 기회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 한 가지 종목의 호재가 나왔을 때 유동성이 몰리면서 매수만 한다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계속 하나씩 나옵니다. 이 종목들만 정보를 미리 알고 매수에 성공하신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 하루 만에 70% 수익 내는 거 절대 어려운 거 아닙니다. 테슬라 폭락에 기술주들이 부담을 가지면서 나스닥은 기술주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나스닥 하락이 비트코인 하락으로까지 이어지는 매크로 현상이 있었고요. 실업수당 청구 건수, 매크로 경제지표, 원래는 상회를 하면은 Fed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금리 인하를 생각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시장이 경기 침체 우려, 이 우려가 강해져서 상회를 해도 이제 가격이 상승하지 않는 그런 매크로 상황입니다. 이런 장에서는 이런 200배 상승하는 밈코인처럼 그리고 폴리메쉬처럼 호재가 있거나 유동성이 몰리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만 상승하니까요. 여러분들 제가 항상 강조한 선택과 집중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폴리메쉬는 제가 비공식적으로 알고 있는 다른 호재도 함께 있고 SEC가 힘이 약해지면서 증권성을 띠고 있는 이 폴리메쉬의 상승으로 SEC의 모든 의견을 반박하는 그런 세력들의 큰 그림이기도 하고요. 호재로는 바이낸스 폴리메쉬 노드 운영자 합류, 폴리메쉬를 바이낸스가 껴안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같은 기사를 보고도 이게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정보인지 아닌지 rating하는 실력, 여러분들 이 실력 키울 수 있게끔 무료 카톡방, 이 카톡방에서 다 도와드리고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숫자 1 보내셔서 꼭 참여하시고 모든 정보 그리고 정보를 rating하는 방법까지 다 익혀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질리카인데요. 최근 EVM 호환, 네트워크 업데이트 이슈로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하는 게 질리카, 단순히 이더리움, EVM 호환으로 이 샤펠라 업그레이드 수혜 종목에서 그칠 종목이 아닙니다. 질리카의 진면목은 블록체인 게임, P2E, 그리고 메타버스입니다. 현재 P2E와 블록체인 게임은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는 샛별이고 메타버스는 약간 지고 있는 그런 태양인데요. 이 메타버스의 흐름이 끊긴 이유는 기술력 때문입니다. 그러나 질리카는 이 기술력을 극복하고 엄청난 퀄리티의 메타버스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내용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질리카는 작년부터 웹3 게임, 이 콘솔 시제품을 공개했고 게임 자체는 이제 공개가 임박했습니다. 이 게임 생태계에 블록체인이 융합되면서 엄청난 성장을 할 수 있다고 위믹스 장현국 대표님도 말씀하시고 계신데요. 아직 시장이 1%도 개척이 안 됐다. 그런데도 위메이드라는 회사의 가치를 만들 수 있었다. 90%, 100% 개척이 된다면 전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질리카의 메타버스, 바로 메타폴리스입니다. 이 메타폴리스는 엄청난 퀄리티로 디즈니와의 협력설도 있었는데요. 디즈니와의 협력설은 아니라고 발표가 됐지만 메타폴리스의 퀄리티는 디즈니가 함께 했을 정도로 오해를 받을 만큼 엄청난 좋은 퀄리티를 갖고 있었다. 그리고 이런 메타버스는 현존하는 메타버스 중에 가장 기술력이 뛰어나다. 즉 가장 저평가받고 있는 메타버스 계열입니다. 그리고 25일 16시부터 입출금이 중단되면서 하드포크를 지원하는데요. 이때부터 본격적인 재평가가 시작될 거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EVM 호환성 향상 업데이트부터 트렌드를 놓치지 않고 기술력까지 좋은데 바이낸스가 관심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다. 느낌 오시나요? 이 질리카 시가총액 현재 6,700억, 6,500억인데요. 샌드박스 생각하면 최소 1.5조, 1조 5천억 이상으로 평가를 받아야 하는 코인입니다. 그럼 지금 가격에 못해도 두 배는 되겠죠? 이 질리카 정말 보수적으로 바라봤을 때 100원이 적정 가격인데요. 최소입니다. 무조건 가야 하는 그런 가격이고, 여기부터 진짜 상승 랠리, 이제 다들 주목하기 시작하면 진짜 상승을 시작할 텐데요. 그때는 불장에서 형성했던 전고점을 쉽게 돌파할 겁니다. 그 가격이 바로 330원이죠. 이 질리카 메타버스 차기 대장 종목으로 좋은 매수 타점에 진입해서 좋은 매수 시기에 매수해서 상승 흐름에 올라타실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모든 정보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각 종목별 매수 시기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공유해드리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받으셔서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제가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현재 8%고요. 베이스와 ZK싱크 수령하면은 총 32% 이상 돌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6%의 비중을 차지하는 예상 수익이 굉장히 높은 레이어 제로 airdrop 현재 신청하고 있으니까요. 010-8459-8508번으로 꼭 문자 남기셔서 이번 기회에 공짜 수익 6,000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받아서 정식 공식 링크만 보내드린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crypto 세계에는 airdrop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현혹되는 링크 공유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런 링크 잘 보시면은 지갑 연결하셨다가 자산을 오히려 해킹당해서 까먹는 경우가 많이 생기니까요. 제가 공식 그리고 큰 규모의 프로젝트, 제가 여러가지 지갑으로 테스트하고 나서 안전한 링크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무 데서나 링크 누르고 들어가셔서 피해보는 일 없도록 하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그런 피해를 보셨으면 010-8459-8508 이 번호로 피해보신 링크와 금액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되찾을 수 있도록 서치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제로 신청 일자가 많이 남지 않았으니까요. 빠르게 신청하셔서 공짜 수익 6,000불 약 700에서 800만원 꼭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참여 방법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주시면 참여할 수 있는, 신청할 수 있는 링크, 그리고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